할렐루야.
아멘.
예. 금년 24년 새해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 교회와 가정과 부모님과 형제들, 자녀들의 천대까지 하늘문을 열으시고 내리시는 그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넘쳐날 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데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어요.
아멘.
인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늘 항상 같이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귀한 다니엘 말씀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다니엘 말씀 한 구절만, 두 구절만 제가 읽겠습니다. 그는 구원도 하시고 건져내시도 하시고 하늘에서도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신 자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하였더라. 이 다니엘 다리오 왕의 시대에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할렐루야.
아멘.
네, 아까 우리 임근호 목사님이 설교 전에 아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귀한 찬양을 들려주셔가지고 많은 은혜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다니엘은 그 13년 동안 형통하지가 못했어요. 왜? 팔려갔다 그래야 되나? 끌려갔다 그래야 되나? 좌우간 이 큰 나라 다리오한테 끌려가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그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됐는데 그 어떤 역경이 와도 다니엘은 뜻을 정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기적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이 다니엘은 기적의 하나님하고 늘 주와 같이 얘기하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하리. 어떤 역경과 환난이라도 주와 같이 길을 갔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뜻을 정했다.
뜻을 정했다.
예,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어떤 불굴의 순교 정신을 가지고 산순교를 했어요. 산순교는 뭐냐? 있는 자리에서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아멘 할 때까지 하나님께 온전히 순교하는 정신을 가진 사람이 산순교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있는 자리에서. 진짜 순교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사도들이 했어요. 또 집사도 했어요. 그러나 그거는 택한 사람만 죽는 순교를 하는데 우리는 산순교는 있는 자리에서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모든 것을 온전히 시간과 다하여서 드리는 것이 산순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산순교 한 사람 쳐놓고 하나님이 들어 쓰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산순교하려고 이미 결정이 됐고 순교까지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지금 이북이 열렸다 하면 제일 먼저 뛰어갈 거예요. 안 열려도 뛰어가려고 지금 <laughs> 노력하고 있는데, 자, 이 다니엘은 뜻을 정했어요. 이제 며칠 있으면 죽을 걸 알면서도 뜻을 정해놓고는 거절했어요. 왕의 뜻을 거절하면 그냥 사형 아니에요. 근데 사형도 그냥 사형이 아니야. 사자 굴 속에 넣었어. 그 사자를 그렇게 굶겼다가 사자굴에 탁 털어놓으니까 이거 뭐 완전히 뼈 가루도 안 남아야지. 그런데 던지는 놈은 잡아먹고 들어간 놈은 안 잡혀먹었어. 아, 그런데 저는 우리 상가산에서 우리 선배 되시는 장로님, 주일학교 부장 장로님, 그분이 같이 기도를 하는데 눈이 지금같이, 그때는 눈이 왔다 하면 무릎 이상 찼어요. 사자가 아니고 그때 호랑이, 사자는 없었고 호랑이 와서 다 그 장로님을 감싸주는 거야, 밤중에. 또 우리 형님은 장로님으로 돌아갔지만 저는 홍식인데 봉식아 봉식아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여러분들 그런 기적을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근데 호랑이가 와서 잡아먹어야 되는데 왜 감싸주냐. 기도하는 그 장로님. 이거는 뭐 산 증거니까. 여기 저 이문호 목사님도 최고봉까지 올라가서 기도했다고 하더라고요. 낭떠러지 떨어지면 즉사하는데 그 절벽에서 기도했다는 건, 그래서 지금 능력받고 권능받고 그냥 시간이 가라 가지 말라 누구까지 이렇게 딱 1분만 대화하면 그 사람을 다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좋은 것만 얘기하고 나쁜 건 얘기하는데 또 아주 나쁜 건 얘기를 해줘요. 급한 건 또 얘기해 주고. 그리고 이제 상담 이렇게 기도원 원장님이니까 상담할 때 그런 걸 잘 하시는 분이 훌륭한 쓰임받는 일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이 다윗은 죽을 각오를 하고 생명 걸고 순교를 각오하고 하루에 3번씩 예루살렘 성전 쪽으로 문을 열어놓고 기도를 했어요.
아멘.
근데 알고도 거절하고도 참고 인내로 죽음을 각오하고 누구까지? 주유철 목사님처럼 또 누구까지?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졌어요. 졌는데 무슨 결과가 났어? 이야, 그 방황 속에서도 보물 창고 그래서 준비되던 하늘 고부를 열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시고 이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이 다니엘은 맛본 거예요. 그 사자굴 속에서도 이제 들어갔는데 이 털끝 하나도 눈썹 하나도 다치지 않고 그 사자들이 와서 왜 다 감싸고 따뜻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
아멘.
창고에서.
아멘.
그래 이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더니 이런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아멘.
그런데 여기서 기적이 일어난 것은 뭐냐? 아까 제가 읽었잖아요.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가지고 야, 이 괴기를 패고 총리 이런 놈들 다 잡아서 사자굴에 놓으라 그래가지고 왜래? 다니엘을 집어넣으려고 괴기를 짠 놈들이 다 들어가서 아주 가루가 돼서 다 씹혀먹었다 그래야 되나? 잡혀먹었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작살이 났다 그러잖아. 그냥 아주 작살이 나버렸어. 그 성경에 보면 모르드개하고 하만이 또 나와. 자, 이 모르드개는 큰 상을 탔어. 근데 하만은 그 이스라엘 사람 다 죽이려고 아주 계획을 짜고 아주 못된 장대에다 또 모르드개를 달아서 죽이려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 사건이 크게 벌어졌어. 어떻게 됐어요? 이 에스더가 죽으면 죽이라. 한번 따라하세요. 죽으면 죽이라.
죽으면 죽으리라.
네. 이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는. 이런 믿음 안 가지면 하나님 안 써요.
아멘.
여러분들 그냥 뜨뜻미지근하면 기도도 안 들어주셔요. 저는 80이 내일 모레인데 왜 이렇게 젊었냐고요?
네.
하나님께 늘 요셉이나 다니엘처럼 맨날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과 함께 날마다 날마다 나는 걷겠네.
아멘. 아멘. 아멘.
아, 이러니까 늙을 시간이 없는 거야.
아멘. 아멘.
하루에도 세 번도 가고 두 번도 가고 강의 신학교도 군데 강의도 가고 설교도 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야 차를 타고 가면 늦어서 요새 차를 안 타고 가요.
아멘. 아멘.
뭘 타고 가느냐? 전철을 타고 다녀. 차 타고 가다가 저 인천에 가니까 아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뭐야 그날따라 담임 목사가 설교하고 겨우 그냥
아멘.
못하고 그냥 달려갔는데 겨우 축도 먹지 못했어요. 그렇게 그때서부터 내가 이 차를 타고 다니는데 성을 간다 그러고 안 타고 다니는 거야. 자가용을 버려버리고 우리 아들 줘버리고 전철 타고 다니는 1시간 전에 떡 가서 이제 미리 기도하고 또 말씀 준비하고 이제 오늘도 제가 1시간 전에 왔지만 그래야 돼요.
아멘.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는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그냥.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다른 교회에서는 난 몰라. 성찬식도 딱 두 번밖에 안 해. 부활절하고 추수감사절만. 왜? 그 습관화가 돼가지고 그냥 의례, 그냥 형식적으로 이게 지나가는 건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몸과 목숨을 다하여 경배하자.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몸과 목숨을 다하여 경배하자.
그게 경배 하나님 받으시지.
아멘.
뜨뜻미지근하게 뭐 준비도 안 해가지고 꾸기꾸기 해가지고 여기서 꺼내가지고 성금도 현금도 그냥 하나님이 빈손으로 비지 말라. 다음은 그 엽전 두 줌을 바치는 그 과부에 진짜 같이 있어. 그러니까 꾸기꾸기 되게 그 전에 우리는 대림질을 해서 헌금을 가져갔어. 그러니까 좀 바꿔다 놔요. 새거. 새거 가면 바꿔달라 바꿔줘. 5만원짜리 다니더니 10,000원짜리 새거 달라면 바꿔준다고 은행에 가서. 그래야지 그냥 정성 없이 꾸기꾸기 한 거 가지고 한 2,000원을 담아가지고 말이야. 하나님이 그거 받으시겠어. 액수는 하나님 안 따져. 하나님은 뭘 보느냐? 심장과 피부를 살피신다. 다 같이 심장과 피부를 살피신다.
심장과 폐부를 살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정성을 보는 거야.
아멘.
정성. 오늘 다니엘 봐.
아멘.
하나님을 향해서 그냥 시간을 정해놓고 아침, 점심, 저녁 정확한 시간을 정해놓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그냥 목숨 걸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들으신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자가 그냥 잡아먹기 그냥 입을 쫙 봉하셨어.
아멘.
하나님. 한번 따라합시다. 사자가 입을 봉하더니 와서 다 둘러싸서 따뜻하게 순종하더라.
사자가 입을 벌하더니 와서 다 둘러싸 따뜻하게 순종.